솔직히 현대 그랜저만한 준대형 세단이 있을까요? 이리 보고 저리 봐도 역대급으로 잘 나온 차량임에 틀림없습니다. 오너평가를 보면 디자인, 거주성, 품질, 주행 모두 높은 점수를 보이며 고객들의 사랑을 듬뿍 받고 있습니다. 퀄리티 하나만큼은 정말 국내 최강이 아닌가 싶네요. 칠월달 국산차 판매 순위를 보면 육천이백팔십칠 대를 판매하며 삼 위를 달성했습니다. 순위권에서 항상 빠지지 않죠. 간단하게 기본 정보를 살펴보면 가격은 삼천칠백육십팔에서 오천삼백십오만 원이고 사이즈는 전장 오천삼십오 밀리미터, 전고 천사백육십 밀리미터, 전폭 천팔백팔십 밀리미터, 축거 이천팔백구십오 밀리미터입니다. 넉넉한 내부와 시원한 공간감으로 탑승자에게 잊지 못할 경험을 선사해주는 차량입니다. 그렇다면 가격은 알았으니 이제 구매해서 멋있게 타고 다니고 싶은데요. 준대형 세단이다 보니 기본적으로 가격대가 조금 있는 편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현대의 대표 세단 The All New 그랜저 가격을 낮추면서 출고기간까지 한방에 잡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본론으로 들어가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클릭해주는 센스 잊지 마시고요. 견적 상담부터 받고 싶으시다면 고정 댓글과 더보기란의 링크를 통해 상담 신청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꼭 링크로 문의 주셔야 빠르게 답변 도와드릴 수 있습니다. 현대 그랜저를 저렴하게 구매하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불필요한 지출을 하나씩 줄여나가는 것이죠. 그러기 위해서 먼저 초기 비용부터 없애볼 건데요.
초기 비용을 없앤다니? 그게 가능하다고요?
네, 장기 렌트 및 리스는 가능합니다. 잘 아시겠지만 그랜저를 할부나 자차로 구매하면 어쩔 수 없이 초기에 목돈을 많이 들일 수밖에 없습니다. 보험료부터 관리비, 유지비, 취등록세와 자동차세 등등 생각보다 비용 소모가 커서 많은 분이 부담을 느끼시는데요. 장기 렌트는 모든 비용이 월 대여료에 포함되어 있어서 초기 비용이 아예 제로입니다. 월 대여료만 꾸준히 잘 내면 되는 거죠.
렌트료에 포함되는 거면 초기 비용 안 내는 대신 그만큼 월 렌트료가 비싸지는 거 아니에요?
그건 전혀 아니라고 확실하게 말씀드립니다. 차값의 총액을 다 내는 게 아니라 잔존가치, 즉 계약이 끝난 후 남아있는 차량의 가치를 제외한 금액만 납부하는 것입니다. 쉽게 말씀드려서 잔존가치가 이천만 원이라고 했을 때 차값 오천만 원에서 이천만 원을 제외한 삼천만 원만 내면 되는 것이죠. 따라서 잔존가치를 최대치로 잡을수록 차값은 더욱 저렴해지는 것입니다. 저희에게 문의 주시면 이 잔존가치를 최대로 잡아 고객님이 원하시는 그랜저를 최저가로 제공해드리겠습니다. 고민하지 마시고 꼭 무료 상담 신청해주세요. 가격도 가격이지만 출고기간 역시 중요합니다. 차를 샀으면 빨리 받아서 타고 다녀야 하는데 이게 뜻대로 안 될 때가 있습니다. 출고기간이 삼 개월, 육 개월 넘어서까지 한참 걸리기 때문입니다. 특히 그랜저 같은 인기 차종은 순번이 밀려서 정말 오래 기다려야 합니다. 그래서 장기렌트와 리스를 알아보시는 분들이 많은 것인데요. 장기렌트는 렌트사에서 미리 재고를 대량으로 확보해놓아 즉시 출고 가능하기 때문입니다. 기다릴 필요 없이 늦어도 일주일 이내로 바로 가져가실 수 있습니다. 다만 재고가 한정적이라서 소진되기 전에 빠르게 선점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계약이 끝났을 때 사고감가 페널티에 대한 고민도 있으실 텐데요. 사고감가 페널티란 사고로 인해 차량의 가치가 떨어져 발생되는 손해를 배상하는 것을 뜻합니다. 만약 이용 도중 사고가 나면 이 감가 페널티가 얼마나 발생할지, 발생하는 금액이 많지는 않을지 걱정되실 수 있죠. 그래서 저희는 확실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장기 렌트는 사고 감가 페널티가 없습니다. 국산차, 수입차 전부 없습니다. 수입차의 경우 타사는 있는데요. 저희는 아예 없다는 게 타사와 큰 차별점입니다. 따라서 안심하시고 편안하게 이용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장기 렌트와 리스는 이용 도중 계약을 해지하시게 되면 위약금이 발생하는 시스템인데요. 지금 저희에게 문의 주시면 위약금이 발생하지 않도록 특별하게 도와드릴 수 있습니다.
막막하기만 했던 위약금 문제 더 이상 걱정하지 마세요. 상담 신청해주시면 확실하게 해결해드리겠습니다. 게다가 사업자분들의 경우 세금 절감 혜택도 받을 수 있으니 편하게 문의 주셔서 모든 혜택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언제나 꾸준히 높은 판매량을 기록하고 있는 현대의 그랜저. 무료 상담부터 받아보시고 할인받아 저렴하게 구매하시면 좋겠습니다.